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창세기 35장 23절에서 29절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자녀들을 소개한 후에 이삭의 죽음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는 본문입니다. 이삭의 죽음을 언급하기 전에 야곱의 자녀들의 이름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야곱을 통해 이어질 것임을 이전에 약속하신 대로, 예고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야곱이 이삭을 통해 축복 기도를 받고 밧단 아람으로 도망가서 20년을 보내는 동안 그 삶이 쉽지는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주신 후손에 대한 약속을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예기치 않게 4명의 아내를 얻게 되고 그 4명의 아내들이 서로 경쟁하다시피 그렇게 해서 12명의 아들을 낳게 되는 그런 일들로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후손에 대한 약속을 이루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복을 잠잠히 기다리는 삶, 기다리는 믿음의 삶을 살면 됩니다. 꼭 이 야곱의 인생처럼 복을 받기 위해서 바둥바둥거리면서 그렇게 아주 애쓰며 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순적한 삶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신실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의지하길 바랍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왔을 때 이삭은 기랏 아르바의 마므레에 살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곳은 헤브론 땅입니다. 이곳은 아브라함이 살던 지역이었고 아브라함이 죽은 사라를 위해서 매장지를 매입한 유일한 아브라함의 소유의 땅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이삭이 180세를 살고 죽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삭이 나이 많아 늙었다고 그렇게 기록한 성경이 창세기 27장에서 이삭이 야곱을 축복할 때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의 상황은 이삭의 나이가 약 한 100세에서 120세 정도 되는 때였기 때문에 이삭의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나이가 많아서 앞을 보지 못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 늙어서 앞을 보지 못하고 죽을 날이 가까웠다고 스스로 느꼈기 때문에 그가 기력이 있을 때 큰아들 에서를 불러서 맛있는 걸 먹고 그리고 축복, 유언적인 축복을 하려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나 또 야곱도 그 축복의 상황이 이삭의 마지막 축복 기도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속임수를 써가면서 장자의 축복을 받으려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이삭은 약 60년에서 80년을 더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180세의 이게 나이로 죽었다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 가서 20년의 세월을 보내고 또 그 이후에 세겜 근처에서 오랜 세월을 보내고 그러다가 다시 헤브론으로 돌아와서 이 부모와 그들과 함께 살기까지 이삭은 여전히 살아있었다는 겁니다. 이삭은 자신이 이렇게 180세까지 살 줄은 몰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급하게 유언적인 축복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생명은 우리가 예측하는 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고만고만 살 그런 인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외적으로 보이는 위협이나 상황이 우리의 생명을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확실한 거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수명만큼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한 수명보다 더 살려고 좋은 약 먹고 운동을 하고 몸보신을 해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다 이 땅의 삶을 정리하고 우리는 떠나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곧 죽게 될 것 같고 뭔가 이렇게 더 이상 이렇게 살 소망이 없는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아직 남아있으면 그때까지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하나님이 정하신 생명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활용하셔서 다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만큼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기에 생명 위협 때문에 너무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정한 시간만큼 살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이런 아주 무서운 바이러스나 환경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모든 삶을 주님께 맡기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신실하게 살아가야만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 두려워하는 마음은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마음입니다. 대적이 우리에게 주는 마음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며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네 인생을 내가 책임져 주겠다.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붙들고 오늘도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을 오늘 온전히 의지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믿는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살게 하시는 수만큼 내가 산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의 남은 삶을 신실하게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